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 총독 벨릭스와 베스도의 신문을 받은 후에 이제 오늘은 유대의 왕 아그립바 왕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사도 바울은 아무런 죄를 지은 것이 없으나 지금 죄인의 신분으로 재판정에서 죄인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죄인을 신문하듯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많은 권력자들 앞에서 사도 바울은 전혀 위축되지 않고 담대하게 오히려 주님의 증인으로 증언을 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당당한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사도 바울의 발에는 차갑고 무거운 쇠고랑이 차여져 있을 것이고, 또 그 주변에는 로마 군인들이 둘러싸여 있었을 것이고, 또 사도 바울의 정면에는 왕을 비롯한 고관들이 앉아 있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위협적이고 위압적이고 두렵고 또 눌릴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이 있었으라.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이런 상황과 환경을 그저 바라보며 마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가운데 담대하게 그 재판정의 자리에 왕과 고관들 앞에 지금 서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면 아그립바가 사울에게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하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당시 재판의 구조를 볼 때 피고는 철저하게 수동적인 위치에 있던 자였습니다. 왕이 말을 하라고 하면 하고요, 말하지 말라 하면 침묵하고 있어야 했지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말할 기회를 이제 얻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모습을 보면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을 허락을 구걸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는 말하기 허락받는 것을 기회로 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무슨 기회로 삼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기회로 삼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 보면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유대 전통에서 손을 들고 얘기한다는 것은 엄숙한 증언의 자세를 뜻하는 거예요. 손을 들고 얘기하는 것은 내가 분명하게 이것에 대해서 증언한다라는 그것을 뜻하는 말인데, 지금 사도 바울이 손을 들고 뭔가를 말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엄숙하게 무엇을 증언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은 손을 들고 자기를 변호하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그가 손을 들고 담대하게 말하기를 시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요, 손발이 묶인 상태에서 죄인의 몸으로 법정에 서 있었기 때문에 그 환경이, 재판정의 환경이, 그 무거운 환경이 사도 바울을 제약하고 제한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믿음의 사람은요, 그 환경에 눌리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다라고 해석하는 가운데 그 자리에서도 담대히 주님을 증거하는 자가 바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내가 널 심판하기 위하여 불렀다라고 말하지만 사도 바울은 뭐예요? 나는 주님을 증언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는 직장을 광야로 여기고 힘들어하고요. 누군가는 가정을 무거운 짐으로 여기고 있고, 누군가는 질병을 그저 불운한 것으로 치부하고 있으나, 믿음의 사람은요, 오늘 사도 바울처럼 이 모든 제약과 문제와 어려움을 단순히 불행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삶의 상황과 환경, 하나님께서 나를 주님의 증인으로 삼기 위하여, 주님을 증언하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 나를 여기에 이렇게 있게 하신 것이다 라고 귀하게 고백할 수 있는 자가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주님을 증언케 하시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있게 이렇게 있게 하신 것이다 귀하게 고백하는 가운데 어떠한 삶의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이름만을 귀하게 드러내며 자랑하며 증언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절 삼 절의 내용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당신은 유대인의 관습과 유대인의 이 모든 문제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것은요, 사도 바울이 자신의 억울함을 어떻게 좀 해결해 보고자 왕에게 아부하는 아부성 발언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의 억울함을 해결하는데 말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그는 복음을 이해할 만한 배경을 가진 왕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증언할 기회를 얻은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있다라고 지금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힌 데에는 여러 가지 억울한 부분이 많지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죄 지은 것이 하나도 없는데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의 시기와 또 음모가 또 질투가 있었기에 그는 아무런 죄 없이 지금 죄, 죄인의 신분으로 재판정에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었다는 거예요.
억울한 모습이죠. 그러나 그러한 사도 바울의 입에서 처음 나온 말은 내가 지금 억울합니다. 나는 죄 지은 것이 없습니다. 나는 이곳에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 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왕이여, 내가 오늘 왕 앞에서 복음을 들을 만한 여건이 있는 왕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내가 증언할 기회를 얻은 것에 대하여 내가 감사하게 여기고 다행으로 여기나이다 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행히 여긴다는 말은 원어로 보면 기쁨과 감사를 표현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감옥에 갇힌 사람인데 지금 감사하다는 거예요. 기쁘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기쁘고 감사하다는 것을 왕에게 얘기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이 감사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단 한 가지였어요. 내가 지금 왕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할 기회를 얻은 것이 나에게는 감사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기쁨과 감사의 조건과 기준이 뭐예요? 복음을 증언할 수 있는가 없는가가 그의 기쁨과 감사의 기준이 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복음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억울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제일 먼저 무엇 합니까? 사람 붙들고 우리의 입에서 억울함이 튀어나온 거예요. 나 억울하다고, 나 잘못된 게 없다고 상대방에게 불평불만 해명부터 쏟아 넣으려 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왜 그 자리에 있는지를 결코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복음이 삶의 중심인 사람은요, 인간적인 억울함 잠시 내려놓을 수 있어요. 복음이 삶의 중심인 사람은 자신의 자존심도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이 우선시되는 사람은 자기 자신보다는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삶의 모습은 결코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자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의 그 하늘의 기쁨이 있을 때에 어떠한 삶의 상황 가운데서도 불평불만이 아니라 감사와 찬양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억울하고 분노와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저 답답하고 억울하고 분노의 말이 먼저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은 은혜와 감사와 기쁨의 말이 먼저 튀어나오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 절로 칠 절의 말씀은요, 사도 바울 설교의 핵심 부분인데, 여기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유년 시절부터 바리새인으로 살았던 모습을 잠깐 간략하게 요약한 이후에 결정적으로 육 절 칠 절이 오늘 사도 바울 설교의 핵심 부분이라 할 수 있는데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이제도 시작. 이제도 여기 서서 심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지요. 사도 바울은 지금 쇠사슬에 묶여 재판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그는 나는 죄 때문에 이곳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소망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아닐 수 없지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사도 바울은요, 재판받기 위하여 재판장에 서 있는 죄인의 모습이에요. 불쌍하고 안타까운 처지에 있는 자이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세상 재판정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죄인으로 자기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하나님 주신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는 순례자다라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자기 자신은, 자신은 지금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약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아의 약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활과 영생에 관한 약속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열두 지파도 밤낮 힘써 섬겨 이 약속을 얻고자 했습니다. 이 약속은 이스라엘 모두가 함께 기다려온 약속이었고, 이 모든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취되었습니다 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드는 가운데 그 약속이 성취되었고 성취될 그 약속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사도 바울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약속은요, 사람을 견디게 합니다. 약속은요, 미래를 바라보게 해요. 약속은 절망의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약속에 대한 이 믿음이 결코 꺾이지 않았기에 왕 앞에서도 위축되지 아니하고 여러 고관들 앞에서도 대답할 때 담대함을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들며 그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의 소망 가운데 사도 바울이 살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구원의 약속이 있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겠나라는 동행의 약속이 있고요. 부활의 약속, 다시 오심의 약속, 새 하늘과 새 땅의 약속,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요. 이 약속을 믿는 사람은요, 이 세상의 어떠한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결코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약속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요, 말과 행동이 다르고요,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요. 사도 바울도 보면 감옥을, 감옥 속에서 재판받고 있는 속에서도 결코 두려움이 없는 것을 보게 되지요. 고난 속에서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약속이 그의 영혼을 환하게 빛 비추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어도요, 내일의 영광을 바라보았고, 재판을 받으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았고, 밧줄에 묶여 있어서도 그의 마음은 천국의 기쁨과 자유로 충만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요, 우리를 흔들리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경제가 흔들리고 사회가 흔들리고 인간관계도 흔들리고 내 마음대로 내 마음도 얼마나 많이 흔들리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모든 것이 흔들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약속을 든든히 믿음으로 붙드는 가운데, 그 약속의 소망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는 한 우리는 결코 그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바람과 창수와 광풍 부는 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을 붙들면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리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어떤 약속을 붙들며 어떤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내 삶의 중심은 무엇인가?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그 삶의 중심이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삶의 중심이었기에 감옥도 복음의 기회가 되었고 재판도 주님을 향한 간증의 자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나의 삶의 중심도 하나님 주신 약속을 붙들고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어떤 삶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지만 동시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고요. 억울함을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말하는 입술이 되길 원하고요. 그저 현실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 주신 약속을 바라보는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